Before,
2일차입니다.
after.
16일차입니다.
진짜 무섭게 생겼다.
이렇게 무섭게 생긴 얼굴에서 붓기 빨리 빼는 법 지금부터 싹 다 알려드릴게요.
약간 이렇게
제가 이제 붓기 관리랑 이제 코수술이랑 눈수술 후에 어떻게 관리했는지 알려드릴게요. 일단 여기 보이시죠? 제가 며칠 동안 안 움직였던 베개인데요. 일단 이 제품은 쿠팡에서 구매를 했고 코수술하고 나면은 여기에
누워서 못 자고 앉아서 자야 된다. 천장보다 얼굴이 위에 있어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이 제품을 샀는데 실제로 이거를 이렇게 세워가지고 할 수도 있긴 한데 전 약간 이렇게 눌러서 비스듬하게 해가지고 거의 이러고 잤습니다. 지금 이제 10일째기는 한데 10일째인 오늘도 약간 요렇게 자고 있어요. 이제 일반 베개보다 이게 더 편해진 느낌이랄까요? <clears throat> 좀 소화 안 되고 막 피곤할 때는 이러고 있다가 눕고 싶은데 이러면 살짝 내려가서 이렇게 해서 잤어요. 그냥 약간 여기 이제 이게 고정된 느낌? 이렇게 하고 그 3일간은 냉찜질을 해주라고 해가지고 병원에서 준 냉찜질 팩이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이게 안대를 쓰면 무겁잖아요. 그리고 이제 콧대 위에 올라가면 안 돼서 그 담당 실장님이 이거를 이런 식으로 접어서 그냥 이렇게 코 주변, 볼 주변 이쪽만 이렇게 해주라고 하시더라고요. 얼음찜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눈 쪽으로 한 번, 그다음에 볼 쪽 한 번, 눈 쪽 한 번, 볼 쪽 한 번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코 쪽은 그냥 이렇게 살짝만 그냥 그 온기만 대줬어요. 아예 안 건드리고 싶어서 아예 안 건드렸고, 그리고 생각보다 그 얼음팩이 미지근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옛날에 그 얼굴 붓기팩으로 한다고 그 사놨던 그 아이스팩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사실 얘는 눈이랑 코가 <laughs> 뚫려있는 애인데 애초에 얘도 엄청 땅땅하게 얼거든요. 지금 보면은 완전 돌이에요. 그래서 이것도 계속 눈에 이렇게 눈이랑 볼 이쪽을 계속 왔다 갔다 해줬어요. 번갈아 가면서. 얼음찜질 진짜 초반에 엄청 열심히 해줬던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제가 둘째 날에 진짜 많이 부었거든요. 진짜 많이 붓고 너무 아파가지고 와, 이거는 긴급 상황이다. 내가 왜 했을까? 막 그런 생각도 들면서 아, 이거 어떻게 방법 없나? 라고 생각하다가 아, 옛날에 이거 해놨던 팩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계속 번갈아 가면서 했어요. 그래서 만약에 병원에서 팩을 한 개만 준다고 하면은 부탁해서 한 개만 더 받던가 아니면 이런 따로 얼음팩, 아이스팩 같은 거 하나 더 사서 준비를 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진짜 그 정도로 아팠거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호박차도 먹기는 했는데 붓기 가라앉는 차를 찾았어요. 그래서 이 당귀 뿌리차도 굉장히 붓기가 많이 빠진다고 해서 당귀 뿌리를 빨리 급하게 쿠팡으로 사가지고 준비를 해서 이것도 달여 먹었고요. 지금 보면은 이게 옛날에 겨울에 사놨던 거거든요. 차 우려 먹으려고 했었던 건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런 식으로 넣어서 먹을 수가 있어요. 아까 보여준 당귀차. 당귀차뿐만 아니라 저 호박 관련된 차도 이렇게 먹었거든요. 일단 엄청 많이 넣었어요. 오늘도 먹어야 되니까 오늘 분량도 만들어줄게요. 그냥 꽉꽉 채워가지고 어차피 다 먹을 거니까 이렇게 최대한 많이 꽉꽉 넣어줬어요. 왜냐면은 세게 우려 먹어야지 조금 그래도 잘 나올 것 같다는 마음에 이렇게 넣고 한 얘를 보온 이게 있거든요. 그래서 따뜻하게 먹고 싶을 때는 이 보온 버튼도 눌러서 하면 되는데 비타민 3일 지나자마자 진짜 비타민 열심히 챙겨 먹었고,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상비하면 좋은 게 타이레놀이에요.
계속 너무 아파가지고 계속 잠만 자고 있어요. 이 아픔을 빨리 무뎌졌으면 좋겠어가지고.
타이레놀 같은 경우는 집이랑 사무실에 하나씩 넣어놨거든요. 얼굴과 코에 우리는 큰 상처를 입은 거잖아요. 찢긴 거잖아요. 그 며칠간 요즘에 조금 힘들었던 일들이 있어가지고 안 그래도 심신이 불안정하고 힘든 상황에서 제가 얼굴에 이렇게까지 해버리니까 이제 제가 몸이 제대로 못 버틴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먹었어요. 그래서 저는 이게 몸이 너무 순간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한 이틀 때까지는 타이레놀도 계속 먹고, 왜냐면은 그 약 처방이 나간 게 아침, 저녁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었거든요. 근데 아침에 먹고 점심때가 되면 좀 약간 열이 막 오르고 막 두통도 있고 너무 아프고 막 이런 거예요. 그래서 타이레놀을 계속 수시로 많이 먹었어요. 이게 하루 용량은 정해져 있으니까 너무 많이 복용은 하지 마시고, 대신에 이제 아무래도 수술하고 직후에는 어디 나가기 조금 그렇잖아요. 얼굴에 붕대도 하고 있고 좀 남들이 보면 좀 놀랄 수 있는 이미지니까 웬만하면은 수술 전에 요거 타이레놀 같이 챙겨두시는 게 좋고요. 힘들어가지고 그 판피린도 사기는 했거든요. 근데 판콜도 사기는 했는데 똑같은 성분이 들어있는 거긴 한데 얘가 조금 더 약해요. 근데 얘는 그냥 제가 타이레놀이 떨어졌을 때 진짜 너무 무서워가지고 혹시 몰라가지고 사놨었던 거고, 결국에는 <laughs> 수술 약속을 잡는다면은 본인이 그 컨디션 좋을 때를 미리 잡고 가시는 거를 그 전에 좀 많이 드시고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
그리고 아이 마스크인데요. 아까 보여드렸던 냉팩을 조금 따뜻하게 해서 눈에 이렇게 얹어도 되기는 하는데 이제 사실 얼려놓기만 하면 되는 거랑 이걸 끓이는 거랑 좀 차이가 있잖아요. 찜질할 때는 그래도 이제 결국에는 이 멍이랑 잔 멍 빠지게 하는 건데 잘 때 그냥 이렇게 따뜻하게 하면 충분하다 싶어서 그냥 이거를 이렇게 껴놓고 그리고 이 귀 뒤에 이렇게 연골 빼놨으니까 여기는 한 반절 정도? 이렇게 해놓고 얘를 <laughs> 이렇게 한 다음에 핸드폰을 이렇게 보긴 했거든요. 눈은 반짝 떠가지고. 왜냐면 눈을 또 이렇게 개슴츠레하게 있으면은 안 되고 눈을 이렇게 계속 바짝 떠야지 붓기가 좀 잘 빠진다고 하길래 눈을 바짝 뜨고 이 상태에서 핸드폰을 했어요. 이렇게 한 두세 번 막 가르면서 진행을 했고 자기 전엔 꼭 이거를 끼고 잤어요. 그래서 저는 붓기에는 어쨌든 약이랑 찜질이 되게 중요했다고 생각해요. 눈 찜질 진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냉찜질. 왜냐면 진짜 이게 얼굴을 딱 눌렀을 때 이게 딱 들어가지 않고 이게 통통하게 될 정도로 엄청 부어서 냉찜질 진짜 열심히 해줬어요. 그리고 온찜질은 제가 <laughs> 열심히 안 해주고 그냥 계속 이걸로만 버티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렇게 지금 10일차인 오늘 이렇게 아직은 노란 멍이 안 빠졌어요. 이렇게. 그리고 다음은 짠, 가습기인데요. 제가 원래 가습기를 안 틀고 겨울에도 진짜 건조할 때 아니면은 가습기를 안 틀거든요. 근데 이게 처음에 딱 코를 막아놓고 입으로 숨을 쉬니까 와 진짜 목이 너무 아픈 거예요. 그래서 바로 겨울에 쓰던 가습기 틀어놓고 이 옆에다가 계속 물을 놓고 먹었어요. 첫째 날이랑 둘째 날은 너무 아프니까 5분에 한 번씩 깼거든요. 옆에 이제 물 먹고 물 먹고 가습기 계속 크게 틀어놓고 이렇게 그냥 잤어요. 아 이제 힘들어 이러면은 이제 물 옆에 이렇게 해가지고 먹고. 왜냐면 진짜 이게 첫째 날, 둘째 날은 돌아다니지도 말라고 하는 것 같, 유튜브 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이렇게 미리 환경 설정을 다 해두고 하시라.
그래서 이제 결론은 수술 한 3일 전부터 해야 될 거. 내 업무 다 끝내놓기. 스트레스 안 받게 업무 다 끝내놓고 밥 많이 드시고 잠 많이 푹 주무시고 내 컨디션 굉장히 잘 유지할 수 있게 하기. 전날 과로를 한다거나 다이어트를 한참 열심히 해가지고 음식을 덜 먹는다거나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먹는 거 다 잘 먹고 나의 최고의 컨디션으로 만들어 놓는 거 추천드려요. 안 그러면 저처럼 고생합니다. 그리고 높은 베개, 얼음팩 여분, 면봉도 많이 준비해 두시고 온열 안대, 그리고 타이레놀, 진통제, 가습기, 기차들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충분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최대한 여기를 안 튀기고 싶어서 바나나를 사서 먹었거든요. 왜냐면 바나나는 그냥 입으로 이렇게 한 번 딱 물면 넘어가잖아요. 그래서 바나나랑 프로틴 쉐이크 이런 것만 좀 먹었어요. 왜냐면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. 생각해보면 내 몸을 회복하려면 단백질이 많이 있을수록 저한테 회복이 좋다고 생각을 해서 일부러 장 봤을 때도 고기류, 좀 부드러운 고기류, 뭐 닭가슴살 아니면 뭐 소고기, 고기도 웬만하면 좀 부드러운 거 위주로 먹었던 것 같아요. 저는 그런 음식 보충도 이런 단백질로 해줬다. 근데 이제 코는 사실 아직은 너무 아바타 같기는 한데 지금 눈은 진짜 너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얘는 이제 바뀐 얼굴로 화장한 영상을 가져오겠습니다. 안녕!